풀에이치디는 캐논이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어, 마크 쓰리부터도 포케이는 예, 소니가 더 좋았었거든요. 지금도 압도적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네, 알파 세븐 마크 포를 가져왔습니다. 알파 세븐 마크 포. 네. 제가 이제 서브 카메라로 알파 세븐 씨를 가지고 있었는데 알파 세븐 씨가 일단 지금 어, 가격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중고가 뭐 새, 새거 미개봉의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 제품이 워낙에 안 나오다 보니까 어, 더 떨어지기 전에 그래 팔자, 뭐 알파 세븐 마크 포가 사고 싶은 게 아니라 알파 세븐 씨가 중고 가격이 좋으니까 팔자 하는 심정으로 바로 팔았고요. 그리고 네, 알파 세븐 마크 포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일단 바꾼 이유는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어, 알파 세븐 씨는 예, 팔 비트였거든요. 음, 이 알파 세븐 마크 포는 네, 십 비트, 사이이이 십 비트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Picture profile에도 보면은 에스로그 쓰리가 있는데 에스로그 쓰리 같은 경우에도 어, 팔 비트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아무래도 십 비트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프로파일이다 보니까 팔 비트에서 조절하는 거하고 십 비트에서 조절하는 거하고 또 다르겠죠. 색보정이 더 좋을 것 같아서 뭐, 뭐 여차저차 네, 알파 세븐 마크 포를 구입을 하게 됐고요. 어, 일단 뭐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된 기능 중에 포커스맵이라고 있잖아요. 포커스맵. 네, 오, 이거 대단합니다. 포커스맵은 포커스 맞은 곳에 화면은 보여주고 어, 멀리 포커스가 안 맞은 곳에서 멀리 떨어진 데는 파랗게, 그리고 포커스 맞은 곳보다 앞쪽에 있는 부분은 노랗게 표시가 되는 기능인데, 그냥 찍을 때는 디스플레이로도 그 초점 맞은 게 보이죠. 그런데 어, 저 같은 일 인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 멀리서 디스플레이만 보고서 초점이 어디 맞았는지 잘 확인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뭐 부감 같은 거 찍을 때도 손에, 손에 지금 초점이 맞은 건지 그 물건에 초점이 맞은 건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애매했었는데 이 포커스맵이 정말 예, 대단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타사에서도 좀 이런 기능들을 베꼈으면 좋겠을 정도로 너무나 좋고요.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뭐 에이에프라든가 화질에 대해서는 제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마크 쓰리에서 이미 다 완성이 돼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여기서 뭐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좋습니다. 마크 쓰리 때도 좋았어요. 부족함이 없었고, 마크 포도 제가 뭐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동영상을 찍음에 있어서 뭐 크게 뭐 어디 뭐 초점이 벗어난다거나 어, 그런 경우도 없고, 풀에이치디는 캐논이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어, 마크 쓰리부터도 포케이는 예, 소니가 더 좋았었거든요. 지금도 압도적입니다. 포케이로 찍은 영상을 보니까 네, 굉장히 초점도 잘 따라다니고 또 굉장히 깨끗한 화질. 네, 그래서 아, 포케이는 역시 소니구나. 네, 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말하시는 단점 중에 발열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발열은 포케이 육십 피에 좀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아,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포케이 삼십 피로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뭐 발열도 없고요.
이 메모리만 확보된다면 네, 뭐 큰 문제 없이 영상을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알파 세븐 마크 포 같은 경우엔 굉장히 장점이 많은 카메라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크리에이티브룩, 어, 어디 캐논에 들어있는 인물, 풍경, 뭐 상세 이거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뉴트럴 이런 거랑 다르고요. 다른 필터 없이 색 조정 없이 그냥 크리에이티브 룩만 씌워서 찍어도 영상도 굉장히 멋있고, 네, 시네마톤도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다이얼도 아, 이, 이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여기 수많은 function, 네, 에프엔 키들 여러 가지 내가 할당해서 내 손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 많은 다이얼들이 들어있고, 사진 따로, 사진 따로 모드들, 그리고 커스텀들, 영상 따로 모드들, 커스텀들, 그리고 뭐 슬로우 퀵 모드로 또 모드들, 또 이런 커스텀들 다 각자 각자 설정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 써보니까 사진 커스텀 일에다 놓고서 설정을 해놓고 쓰다가 여기서 동영상으로만 살짝 바꾸면 제가 동영상 커스텀 일에 저장해 놓은 세팅으로 그대로 넘어갑니다. 알파 세븐 씨만 하더라도 영상으로 세팅을 하고 신나게, 어, 촬영을 하다가 이제 내가 사진으로 찍어야겠다, 사진으로 옮기고 찍다 보면 아이고 이거 영상으로 돼 있던 세팅이네, 막 부랴부랴 막 바꾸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C로그라든지 아, 뭐 S로그라든지 그런 것들 바꿔야 돼요. 근데 이거는 네, 설정만 딱 집어넣어 놓으면 사진과 영상이 따로따로 예, 설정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제가 솔직히 카메라는 스펙이고 사진만 잘 찍히면 되고 영상만 깨끗하면 되는 거라서 이런 다이얼이나 편의성에 대해서 제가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알파 세븐 마크 포를 만져보면서 와, 이렇게 다 이 편의성이 이렇게 좋아도 카메라 이제 소니도 정말 잘 만드는구나, 네, 생각했습니다. 좋은 점은, 어, 광고를 받으시는 네, 분들의 영상을 봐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제가 지금부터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어, 제가 생각지 못한, 써보니까 알게 되는, 어, 이 카메라의 애매한 점, 뭐 단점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좀, 어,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